네, 안녕하십니까. 성영은의 클래식 라디오 유튜브입니다. 네, 제가 이 분 정도 해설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유튜브에서 영어든 한글이든 찾아서 검색하시면 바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좋은 스피커를 통해서 들으셔도 되고요. 블루투스 스피커를 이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러시아 작곡가인 무소르스키의 전람회의 그림이라는 곡입니다. 어, 이 곡의 탄생 배경이 조금 특이한 그런 그 모티브가 있는데요. 바로 그 하르트만이라는 건축가이자 디자이너이자 화가인 무소르스키의 친구의 어, 추모 전람회죠. 예. 그 죽고 나서 그 전람회를 보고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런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어떤 재능을 발휘했다는 거죠. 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딱 한 가지만 하지만 옛날에는 건축가이자 디자이너이자 화가인 거였죠. 자, 자, 그 프롬나드라는 그 산책이라는 뜻인데요. 그 쉬는 파트가 어, 곡이 끝날 때마다 나옵니다. 열 곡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일 곡 난쟁이, 이 곡 고성, 그리고 삼 곡 틸러리 궁전. 여기 이제 뭐 마리 앙토네트가 좋아했던 곡이죠. 그리고 사 곡 비들로, 어, 이런 식으로 어, 마지막에는 이제 그 키예프의 대문까지 아주 그 아름답고 서정적이지만 그 웅대하고 아주 강렬한 파트가 있는 그런 곡입니다. 어, 이 곡은 원래 피아노 곡인데 그 오늘은 어, 피아노 연주와 어, 또 그 모리스 라벨이 그 관현악으로 편곡한 그 버전 두 가지를 다 검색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피아노는 카티아 부니아티 시빌리의 그 피아노 연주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그 관현악은 조금 오버는 했지만 구스타프 두다멜과 어, 베네수엘라의 그 시몬 볼리바르 오케스트라, 어, 그 연주가 굉장히 강렬합니다. 어, 블라디미르 아시케나지의 피아노 연주도 물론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조성진의 연주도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관현악곡은 무수히 많은 오케스트라가 유튜브에서 어, 그런 영상을 남긴 걸로 제가 알고 있으니까 어, 꼭 이 곡을 어, 찾아서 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좀 특이한 어, 그러한 관현악곡이고 원래는 피아노 원곡이죠. 네, 모리스 라벨이 편곡한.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